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동반자 박명서입니다. 오늘은 볼린저 밴드를 활용한 매매 전략을 알아볼 건데요. 볼린저 밴드는 변동성을 측정하는 지표로 주식이 과매도인지 과매수인지 판단할 때 유용합니다. 자, 그럼 볼린저 밴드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일단 볼린저 밴드는 세 개의 선으로 구성이 됩니다. 중앙선이라고 이동평균선 엠에이라고 전편에 말씀드렸었죠. 중앙선이라고 보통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말하겠고요. 상단 밴드라고 해서 중앙선과 플러스 두 배의 표준 편차, 그리고 하단 밴드라고 해서 중앙선과 마이너스 두 배의 표준 편차. 이 볼린저 밴드의 상단과 하단은 주가의 가격 변동성을 나타내며 밴드가 좁아지면 변동성이 적고 넓어지면 변동성이 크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과매도 과매수 신호를 확인할 수 있는 좋은 도구입니다. 알에스아이라고 하는데요. 주가가 상단 밴드를 돌파하면 과매수 신호, 이는 주가가 상승 과열 상태라는 의미입니다. 이때는 매도 신호로 활용할 수 있겠죠. 반대로 주가가 하, 하단 밴드를 하향 돌파하면 과매도 신호, 이는 주가가 하락 과열 상태라는 의미입니다. 뭐 이럴 때 매수 신호로 활용할 수 있겠죠. 활용 팁으로는 밴드 상단과 하단을 넘는 순간 가격이 반전할 가능성이 높으므로 그 변화를 주의 깊게 살펴봐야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폭이 좁아지거나 넓어지는 특성이 있습니다. 밴드 폭이 좁아지면 변동성이 적고 추후 큰 변동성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겠죠. 이때는 폭 확장이 일어날 시점이기 때문에 대비하면서 가격이 급격히 움직일 수 있는 구간으로 보고 매매 전략을 준비할 수 있겠고요. 밴드 폭이 넓어진다. 큰 변동성 후에 상승이나 하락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때는 밴드 상단 돌파 또는 하단 이탈을 신호로 추세 따라가기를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볼린저 밴드를 활용한 실전 전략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밴드 상단이나 하단을 돌파 시의 매매. 상단 돌파 시에는 주가가 상단을 돌파하면 매도 신호로 판단하여 매도 후 반등을 기다리는 전략을 사용할 수 있겠죠. 반대로 하단을 돌파했을 때 주가가 하단을 돌파하면 매수 신호로 판단하여 하락 과열 후에 반등을 예상하는 전략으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밴드 폭 축소 시의 매매. 밴드가 좁아지면 큰 변동성이 있을 가능성이 있으므로 밴드 확장 후에 급격한 가격 변동을 예상하고 빠르게 반응할 수 있겠죠. 활용 팁으로는 밴드 상단과 하단 돌파 시의 거래량도 같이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래량이 급증하는 시점에 상단 돌파와 매도, 하단 돌파 시에 매수 전략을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볼린저 밴드를 활용한 변동성 매매 전략을 알아봤습니다. 요약하자면 상단 돌파는 과매수이기 때문에 매도를 신호를 보낼 수 있겠고요. 하단 돌파 시에는 과매도이기 때문에 매수 신호를 보낼 수 있겠습니다. 밴드의 폭이 축소 후에 폭이 확장 시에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고요. 거래량을 함께 확인하면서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다음 중급편에서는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피보나치, 피보나치 되돌림을 이용한 리스크 관리 전략을 다룰 겁니다. 리스크 관리가 중요한 만큼 피보나치 되돌림을 활용해 주식의 위험을 최소화하는 방법을 배워봅시다. 주식을 공부하시다 모르는 내용이 있거나 더 많은 정보를 듣고 싶으시다면 영상 정보기 더보기 눌러보시면 저희가 직접 운영하는 방 댓글에 링크 하나 올려드렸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두시고 다음 편에서 뵙겠습니다.
당신은 나의 동반자, 영원한 나의 동반자.
감사합니다.